그 스피릿 얻어야 돼가지고 열심히 도는 거야, 얘들아. 나 지금 토마토 주스 갖고 왔음. 생과일 토마토 주스. 토마토 주스 먹어야지. 멋쟁이 토마토, 토마토. 자, 우선 나가볼까요? 떡도 갖고 왔음. 가래떡. 무한모드에서 이거까지 나오네? 이거 빼고, 이거 빼고, 이거 빼고, 넣어주고, 넣어주고, 넣어주고. 광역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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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역기. 전체 광역기 사기여서 전부 다 전체 광역기입니다. 베페신화? 별로던데? 딱히 회자 안 되던데? 구독 감사합니다. 구독 어서오세요. 포탈 돌아줄 만한 거 있으신가요? 열어볼래? 포탈 시크릿. 신화 돌자고? 신화 돌아줄게.
업데이트 기대된다. 나랑 해본다고 그래? 누구세요? 나랑 언제 친추되셨지? 나랑 언제 친추됐어? 배드워즈에서부터 온 건가? 하이용 어서오세요. 업데이트 보고 할까 했었는데 먼저 하고 있을까? 포켓로그? 포켓로그 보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쪼가스. 염동력 컷! 사놓으면 좋지. 이그리트 할 수 있으면. 사탕단지. 라티오스 키우고 있습니다. 다시 시작하고 있어 처음부터. 장난꾸러기 성격으로 바꾼다. 이거 맞아?
거의 준전설 맞지요? 불꽃 없니? 너 이거 살아? 이걸 살아남아? 고조 다시 안 나와요. 이그리트 한 200만 300만에 구할 수 있지 않을까요? 200만? 깡통 잘 찾아보면은 100만대 있을 것 같긴 한데 그거를 사람들이 경매장에서 안 팔고 디스코드에서 팔아. 망했네. 고조 이제 더 이상 안 나오지. 리미티드였잖아. 그래서 한해가 고조 나눔하는 거 저거 300만 잼합니다, 여러분들. 저거 하나 얻어가면 꽁돈 300만 잼이야, 얘들아. 저 하카리는 무잔포탈? 신화의 신 여부는 그거예요. 신화부터 좀 깨주고 싶은데. 기부 아니야. 말 똑바로 해. 한해 기부 아닙니다. 한해 기부해주는 게 아니라 시청 구독자 이벤트예요. 하고서 제대로 너가 찾아보세요. 왜 와가지고 방송하고 지금 방송에서 갑자기 또 나눔 얘기 하지마. 그럼 나중에? 아까 얘 들고 있는 거 아니야? 좋아요. 뚫린다고? 오호, 뚫리는구만. 보스 녀석이 은근슬쩍 지나가고 있었구만. 보스 녀석이 은근슬쩍 지나가고 있었어.
여러분들이 너무 잘 막아줘가지고 나 설치 안 하고 있었던 것 같은데? 근데 어떻게 막고 있었지? 강한 사람들이 있었네. 아닌가? 아, 나 이거 하나 놔뒀었구나. 얘가 막고 있었구나. 막고는 있었네요. 자, 라티오스 나이스. 오, good.